무릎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예각이잖아요.
예, 예.
이때 밟으면 그냥 무릎이 나간다고.
음.
안녕하세요, 빡쌤이에요. 오늘도 구독자분의 궁금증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무릎 통증이 살짝살짝 있으시다고 하는데 통증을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원래 댄싱이라는 것들을 하면은 움직임이 한 요 정도 있었다면 지금 여기서는 자전거가 고정이니까 포지션을 훨씬 더 많이 가야지.
예, 예. 아,
훨씬 더 많이 가야지. 그리고 이렇게 움직임도 있지만 여기서 이렇게 움직임도 있다.
아, 아, 허리, 허리를,
그래야지 빨리 떨어지지. 체중이. 체중이 바로, 그렇지. 얘가 움직여야지.
예, 예. 엉덩이랑 허리를.
예. 또 하나는 이제 무릎이 이렇게 있을 때 여기 예각이잖아요.
예, 예.
이때 밟으면 그냥 무릎이 나간다고.
음,
그럼 요때 각도를 세워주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사다리 내려가거나 엉덩이가 올라오거나. 엉덩이가 올라와도 무릎의 각도는 펴지잖아요.
예, 예.
그래서 상체가 낮아져도 엉덩이가 올라와요.
예, 예.
엉덩이만 들어도 되지만 어깨가 떨어져도 엉덩이가 들린다고. 그게 이제 결합근처럼 무브먼트를 어떻게 컨트롤 하는지예요.
예, 예.
그럼 대부분 여기서 엉덩이를 들어. 엉덩이 안 들린다고. 그냥 어깨만 떨구면 돼.
음,
그리고 그 상태에서 체중만 툭 실으면 된다고.
음,
그래서 무게중심만 최대한 빠르게 가야 되는데 어깨가 이렇게 움직이면은 이제 그 다음 동작의 연속성이 없어져요.
음,
그래서 최대한 어깨를 두고 코어의 움직임이 만들어져야지.
음,
그럼 여기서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죠.
음,
근데 이 움직임이 로라에서 많아진다고요. 근데 평소에 감각만 갖고서 움직임을 통제하면 무릎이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정상이잖아요. 이렇게 내려가는 게 정상이고.
네.
그러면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필드에서는 자전거가 움직여주니까 상체는 downforce만 줘도 자전거가 이렇게 움직일 수 있다.
아, 알아서 따라왔었는데.
이렇게. 근데 얘는 고정이니까 이렇게 움직이지.
아, 타는 법이 달라지네요. 로라랑 외, 야, 야외랑.
완전 달라지지.
그럼 선수들도,
그럼 외부에서 보는 사람들의 시선하고 자전거가 나를 보는 시선하고 내가 자전거를 보는 시선하고, 내가 자전거를 계속 이렇게 움직이는 거지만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렇게 움직이는 거일 수도 있고 자전거가 봤을 땐 내가 이렇게 움직이는 거잖아.
예, 예. 아, 음,
근데 고정 로라에서는 자전거가 나를 본다라고 봤을 때 내 몸이 이렇게 움직여야 돼.
예, 예.
그러면 여기서 댄싱을 해도 이런 식의 댄싱이 더 만들어지는 게 오히려 더 무릎 건강한테는 유리하죠.
음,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 고정되어 있다가 이런 댄싱 폼이 만들어지면 외부에 나가서는 더 좋아지겠네요, 힘이.
내가 그 움직임만 있으면 자전거가 알아서 밑에서 반응을 해주니까.
어, 그럼 어쨌든 자세가 더 좋아진 거잖아요.
그렇죠.
이걸 통해서.
좋아져요. 여기서 대신에 이제 한 가지만 이제 집중할 것은 내 체중이 확실히 여기 실려야 돼.
음,
근데 이렇게도 여기 실릴 수 있지만 이렇게도 여기 실릴 수 있다고.
네네.
얘가 가서.
예, 예.
얘가 가서 실을 수도 있다.
예, 예.
요게 대한 개념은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되는데 그때 발에 힘주지 말라.
아,
발로 밟지 말고 페달 위에 체중을 얹자고.
아. 제가 하지 말라는 건 다 하고 있잖아요.
예, 이렇게 체중을 페달 위에 얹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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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러네요.
밟지 말고. 무릎도 안 펴잖아요. 여기서 무릎을 이렇게 펴는 것이 아니고 이 상태에서 그냥 체중만 얹, 얹, 얹자고. 그래야지 무릎의 가동 범위도 줄고 근육으로 페달을 밟는 게 아니라 체중을 페달 위에 얹혀야죠. 그게 힘든 게 이제 그 빠른 페달링에 맞춰서 체중 이동이 훨씬 더 빠르게 돼야 되다 보니까 무게중심을 통째로 이렇게 움직이기 힘드니 코어의 움직임이, 엉덩이의 움직임이 살랑살랑 살랑살랑 갈 수밖에 없고 그 리듬이 계속 변해.
음,
무거운 기아, 가벼운 기아에서 정박에서 엇박으로, 엇박에서 정박으로, 수시로 경사에 따라서 기압에 따라서 계속 변한다고.
음, 네.
그 변할 때마다 내 컨트롤이 계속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지하셔야 되는 게 포지셔닝. 그 포지셔닝은 downforce로, 중력 방향으로 계속 포지셔닝 되고 그 downforce를 활용해서 내 힘을 얻어내고 그 downforce가 망가지지 않도록 내 무브먼트를 안정적으로 만들고 그러고 나서 그 퍼포먼스를 만들고.
음. 그 이후에 문제, 그 제일 마지막에 피팅이 어떻게 처음이 아니고 제일 마지막으로 가야 될 부분이네요.
그렇죠. 맨 마지막에 있는 것을 끌고 와서 예, 꼬랑지가 강아지를 흔드는 거랑 똑같지.
먼저 시작하는 거네요, 보통. 음, 어렵긴 한데 뭔가 그래도 네.
예. 안 어려워요. 상식적인 거니까.